깔창, 식상하다고요? 열나는 깔창인데도? 추운 날씨에 발을 따뜻하게 해주는 발열 깔창입니다. 리모컨 기능이 있으니 굳이 벗지 않고도 조절 가능합니다.
깔창인데 발열 깔창이에요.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저 따로 샀거든요.
잘됐다. 나 지금 발 시려운데.
상품 가져올게요. 어디 갔지? 아, 없어졌나 본데.
어떻게 해요?
그냥 이걸로 할게요.
이 단 발열 기능에 단열재에 방수 처리 섬유까지 알차게 담았습니다.
아, 어쩔 수 없잖아요.
이걸로 해야 돼요? 아씨, 더러워. 젖은 것 같아.
아, 그 방수인데 무슨 소리야.
아, 그냥 기분이 더러워요. 아, 냄새 나는 것 같은데? 야, 냄새 나지? 가잖아.
인솔 뒷부분에 스위치를 켜주시고 신발에 넣고 조절만 하세요. 그런데 일회용이냐고요? 충전하고 또 쓰십시오.
자, 레디, 액션!
충전하고 또 쓰는 똑, 충전하고 또 쓰는 똑똑한 깔창.
컷! 컷!
충전하고 또 쓰는 깔창, 발열 깔창. 썩은
컷! 발냄새 날 수도 있지.
아니, 맡아봐요. 이게 생선이 썩어도 이런 냄새 안 나.
당신 발냄새 나는 전 국민 욕한 거야. 나 이거 편집 안 해.
발냄새 사랑합니다!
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깔창, 발열 깔창.